네, 반갑습니다. 한국사의 해설에 품격 담은 사학도 해품사입니다. 오늘은 많은 응시자들이 요청해주신 공략법인 현대사의 대통령들의 통일 업적 그런 유형을 공략하겠습니다. 사실 이 유형은 한능검에선 사실상 오십 번, 즉 마지막 문제로 나온 대표적인 유형이기 때문에 어, 여기까지 좀 진도를 못 빼신 분들이 이거 많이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좀 제가 핵심적인 키워드만 다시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하겠습니다. 일단 본 공략법의 내용도 각 선언문, 그러니까 이전 뭐 개항기 시기랑 제가 뭐 구한말 시기에 그런 공략법도 다뤘는데 이 문제 유형도 각 선언문의 내용을 일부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공략에 비해 사랑, 상당히 어려울 수 있고, 역시 이 공략 역시 현재까지 기출 사례를 근거로 작성했고, 이번에는 한능검의 모든 급수가 적합하며 또한 공무원 한국사를 응시하시는 분들에게도 꽤 도움이 될 만한 공략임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일단 이 한능검의 대통령 통일업적 유형 어려운 이유는 기본적으로 여러 대통령 시기에 키워드부터 혼동하는 응시자가 많거든요. 이게 왜냐하면 솔직히 응시자 입장에서 양심적으로 얘기하면은 우리가 가령 고대, 뭐 고려, 아니면 조선, 아니면 뭐 개항기, 그리고 일제강점기 넘어서 이제 현대사까지 들어오면은 솔직히 수험생들의 이제 집중력과 체력이 거의 바닥으로 쭉 떨어지거든요. 근데 통일업적은 여기에서도 가장 끝에 있어요. 그러니까 가장 마지막에 있으니까 솔직히 우리가 가령 뭐 고대라던가 고려시대라던가 이런 거 좀 많이 공부했어요. 근데 어 현대사 마지막까지 오면은 이제 앞에 있는 것도 슬슬 까먹는데 뒤에 있는 것도 이제 꾸겨 넣으려니까 이제 머리가 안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실상 다른 시기보다 키워드 너무 안 봐서 헷갈리신 분들도 많아요. 이게 문제 유형이 생각보다 고정적인데. 그래가지고 사실 대통령 업적 유형은 기본적으로 정치, 경제, 그리고 이 통일, 이 세 가지로 나눠서 봐야 되는데, 아니면 외교라고도 할 수 있죠. 근데 보통 만약 문제에서 정치라던가 경제 아니면 외교랑 관련된 키워드를 추가적으로 주고서 그럼 그 정부 시기의 통일 업적은 뭐예요? 이런 식으로 주는데 통일 업적만 외워서는 이거 못 풀어요. 정치적인 것도 외워야 되고 경제적인 것도 외워야 돼요. 가령 예를 들어서 뭐 김대중 정부 시기에 그 뭐 그 금모으기 운동, 그러니까 금모으기 운동을 제시하고서 이거를 시행한 그 김대중 정부 시기의 통일 업적으로 뭐 가령 뭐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이라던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유형도 기본적으로 각 대통령 시기의 키워드를 안 외웠으면 못 풀어요. 근데 이거는 가장 기본적인 암기이기 때문에 제가 그것까지는 제가 머릿속에 넣어드리기 어려운데, 특히 각 선언문의 핵심을 혼동하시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각 대통령 시기에 업적 먼저 외우시고 선언문의 내용을 파악해야 이 공략을 쉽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이 기본적인 키워드는 꼭 암기했다는 전제하에서 이거 공략, 공략을 들으셔야 됩니다.
그럼 일단 각 대통령 시기의 핵심 키워드 다루면 일단 여기서 통일 업적만 다룰게요. 정치랑 경제는 다루기 너무 양이 많아지니까 패스하고, 한능검 응시자는 빨간색으로 표시한 대통령이랑 키워드를 중심적으로 암기하는데, 그러니까 한능검에서는 이 박정희 정부, 노태우 정부, 그리고 김대중 정부, 노무현 정부 이 네 대통령 시기에 그 통일 업적을 잘 내거든요. 정답으로. 그러니까 정답 기준으로 이 대통령들을 출제할 확률이 매우 높고, 키워드도 빨간 줄로 칠한 거 중심으로 보세요. 왜냐하면 빨간색으로 칠하지 않은 거는 공시용 키워드입니다. 그러니까 빨간색으로 칠한 키워드 먼저 암기하시고, 아 만약에 내가 더 꼼꼼하게 외우고 싶다, 그럼 그다음부터 외우셔도 되는데, 어, 제가 보기엔 솔직히 빨간 줄로 칠한 것만 외워도 거의 구십 퍼센트 풀 수 있어요. 아무튼 일단 박정희 정부 시기에 처음으로 이 칠사 남북 공동성명을 통해 가지고 처음으로 회담을 했어요. 회담. 아, 회담이라 표현하지 말고 정확하게는 만났죠, 만남. 그러니까 교류를 한 뒤에 이제 남한에서는 그 통일 업적을 좀 더 완수하기 위한 목적으로서 남북조절위원회라는 기관을 만들었다. 박정희 정부는 사실상 이것만 내요. 그리고 다음은 전두환 정부의 경우에는 최초 남북 이산가족 상봉. 그러니까 이제 조금 정상들끼리, 아니면 좀, 그러니까 좀 대표들, 그러니까 좀 높은 사람들끼리 만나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이제 민간인들의 교류도 이어졌다. 그러니까 조금 더 고위 관리에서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민간인, 이 흐름으로 조금 확산됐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노태우 정부 시기에 조금 더 이제 많은 교류랑 좀 평화롭게 살짝 좀 이제 우리 좀 그만 싸우자는 그런 좀 평화적인 움직임이 많이 늘어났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때가 냉전이 완화됐거든요. 냉전이 완화돼가지고 좀 그런 평화적인 분위기가 올라간 것도 있고, 특히 노태우 정부는 제가 가장 쉽게 공략할 수 있는 게 이 유엔은 기본적으로 비핵화를 좋아한다. 이 공략법을 암기하시는 게 좋아요. 공무원 한국사에서는 이 유엔 동시가입, 남북 기본합의서, 한반도 비핵화 공동선언의 순서도 내거든요. 근데 이 순서대로 외우면 연도 안 외워도 풀 수 있어요. 그래서 노태우 정부는 가령 그 유엔은 기본적으로 비핵화 좋아한다 외워놓고, 만약에 문제에서 이것만 좀 따로 설명하면은 그, 어, 소련이라던가 중국이라던가 헝가리처럼 그런 국가들과 북방외교, 그러니까 일종의 국교 정상화 맥락이 나왔다. 그러면 여기 나온 노태우 정부 의심하세요. 이게 노태우 정부식의 냉전이 완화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교류를 많이 했거든요. 이런 키워드 나오고 유엔은 기본적으로 비핵화 좋아한다 넣으면 십 초 안에 풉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김대중 정부 시기랑 노, 노무현 정부 다룰 텐데, 일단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구별해야 되실 게, 첫 번째로 김대중 정부 시기에는 해로 관광이고 노무현 정부 시기에는 육로 관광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말로 김대중 정부 시기에는 금강산 관광을 시작했다. 그리고 노무현 정부 시기에는 이게 조금 더 발전됐다. 바다로 가는 게 조금 더 어려우니까 육로로 갈 정도로 노무현 정부 시기에는 더욱 친해졌다. 이런 식으로 기억해도 좋고, 어, 김대중 정부 시기에는 유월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인데 노무현 정부 시기에는 더 친해져가지고 더 높은 숫자 썼다. 이런 식으로 외우셔도 됩니다.
그리고 최초의 남북 정상회담, 그리고 두 번째 남북 정상회담, 이것도 같이 외워두시고, 가장 여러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키워드가 김대중 정부 시기에는 개성공단 건설에 합의했는데 노무현 정부 시기에는 개성공단 건설을 착공했어요. 그러니까 김대중 정부 시기에는 이거 만듭시다 이것만 했는데 노무현 정부 시기에 이르러가지고 이제 본격적으로 사업하고 공사하고 그런 식으로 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합의랑 착공이랑 엄연히 다른 용어이기 때문에 이거 정확하게 구별해 두셔야 됩니다. 이거 은근 여러분 많이 낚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짚어드린 금강산 관광, 이 육일오 십사 남북공동선언, 합의 착공, 이거 여러분들 낚이시면 한 문제 날립니다. 절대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리고 뭐 공무원 한국사 준비한다. 최근에 문재인 정부 낸 적이 있어가지고 이 판문점 선언 이것까지 추가적으로 외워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나머지는 선언문에 대한 공약을 좀 다뤄드리면 제가 찝어드린 키워드만 외우시면 돼요. 첫 번째, 칠사 남북 공동성명. 이건 박정희 정부 시기에 한 건데 이거는 딱 세 가지 외우면 돼요. 자주, 평화, 민족, 대단결. 이 세 가지 키워드만 외우면 박정희 정부를 풀 수 있게 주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민, 그 자주, 평화, 민족, 대단결 나온다 외워두시고, 자, 두 번째, 남북 기본합의서. 이거는 구십일 년에 노태우 정부 시기에 시작한 건데 잘 보시면 그냥 이때는 그거예요. 서로 상대방 체제를 인정하고 서로 공격만 하자. 그러니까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직 친해지긴 뭐해. 그렇다고 싸우기도 싫으니까 그래, 난 너희 인정할게. 인정. 오케이 오케이. 너희 인정도 해주고, 그러니까 우리 인정해줄 테니까 우리 그냥 싸우지만 말자. 그러니까 나 니도, 아, 나 니 안 건들 테니까 인정해줄 테니까 그냥 우리 서로 건들지만 말자. 이것만 합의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는 뭐 교류 같은 거는 써있긴 하지만 실질적인 교류가 없거든요. 그렇게까지. 그러니까 너 인정해줄 테니까 우리 싸우지만 말자. 그러니까 이 정도 분위기가 이해하면 돼요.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친해진 건 아니고 그냥 좀 풀린 정도? 삐져있다 풀린 정도? 그렇게 이해하시는 게 좋고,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좀 더 교류 사례가 많아졌는데 이게 김대중 정부 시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문제를 제대로 안 읽으면은 여기 나온 자주적으로 해결한다는 거 보고서 여기 나온 이 자주적 해결한다 똑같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자주적이 나왔으니까 자주, 평화, 민족 대단결, 칠사 남북 공동성명 아니야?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렇게 접근하시면 안 돼요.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에서는 이것만 주면은 문제 못 풀어요. 그래가지고 나라의 통일을 위해서 남측의 여반 제안과 북측의 낮은 단계 연방 제안이 서로 공통성이 있다. 이걸 외우셔야 돼요. 이거. 이거는 칠사 남북 공동성명이랑 겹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연합제랑 이 연방 제안 이게 언급됐냐 안 됐냐 이걸로 구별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혼동하시면 안 되고, 마지막으로 십사 남북 정상선언의 경우에는 이천칠 년 노무현 정부 시기에 한 건데, 아 이거 진짜 많이 낚였는데 여러분들이 특히 않는 건 응시자 이러는데 남과 북은 육일오 공동선언을 고수한다고 써있는데 이 육일오 공동선언만 보고서 야 이거는 김대중 정부 시기에 남북 육일오 공동선언이야 이렇게 푸시면 안 돼요. 제발.
와, 이렇게 푸신 분들 진짜 많은데 이거만 보고서 야, 육일오 공동선언 나왔으니까 개꿀 문제네 하면서 이렇게 푸는데 이렇게 풀면 안 됩니다. 진짜로. 잘 봐봐요. 이거 내용은 육일오 공동선언을 고수하고, 그러니까 그걸 계승한다는 거예요. 일종 계승. 그러니까 이걸 한다는 게 아니라 이거의 맥락을 이어가서 조금 더 발전시키자. 이게 십사 남북 정상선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낚이시면 안 되고, 두 번째로 민족 경제 균형적 발전과 공동의 번영이라 써있는데, 앞서 제가 다뤘듯이 이거는 남북관계 발전과 평화 번영을 위한 선언이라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남북 발전과 공동의 번영이란 거를 여기 이름을 따가지고 좀 만든 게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추가적으로 외워두시고, 그래서 앞서 다룬 그 김대중 정부 시기에는, 그러니까 김대중 정부 시기에는 그냥 개성공단 합의했고 경의선도 뭐 복구하고 뭐 그랬는데, 이 시기 이후에 조금 더 친해져가지고 뭐 역사, 언어, 교육, 과학기술, 문화예술, 체육 등 여러 분야 협의를 하는 등 더 많이 친해졌다. 그런 걸 선언문의 맥락을 통해서 파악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통일 업적에 대한 공략을 마치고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